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55쪽 문제들 봐볼게. 자, 자기랑 푼 거랑 좀 맞춰봐. 자, 1차 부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죠. 얘를 풀어보자. 2x 더하기 3에 얘는 4x 빼기 4 빼기 1 이렇게 된대 소리지. 그지 박지우? 그러면 2x 마이너스 4x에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5인데 얘가 넘어가면 빼기 3이지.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8이니까 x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8이니까 x는 4보다 작거나 같다지. X는 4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는 4, 3, 2, 1. 몇 개 있냐? 4개. 8번의 답이 4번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갔죠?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 봐볼게요. 자, 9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이 부등식을 풀려면 이 양변에 뭘 곱해야 되겠어? 10을 곱해야 되겠지? 10을 곱하면 어떻게 되냐? 2에 3-x는 이거 10 곱하면 6x 빼기 10 이렇게 돼버리죠. 그럼 6-2x는 6x 마이너스 10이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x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0이네. 마이너스 8x는 마이너스 16이죠. 마이너스 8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x는 음수로 나눴으니까 이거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8분의 마이너스 16이지? X는 2보다 작다. 9번의 답은 3번이 된다 이 소리네. 이해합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가보자. 자, 1차 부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 x의 가장 큰 정수는, 그럼 얘 풀려면 어떻게 해? 이 부등식 풀려면 양변을 뭐 곱해야 되냐? 6을 곱해야 되죠? 솔직히 조금이라도 헷갈리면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3분의 x-2 더하기 2분의 이거 마이너스 2로 던져버리라고 그랬지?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은 1. 그 다음에 6을 곱하면 6 곱하면 2에 x 마이너스 여기도 6 곱하면 3에 마이너스 3x 더하기 1에 6 곱하면 6. 그러면은 2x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9x 더하기 3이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2x에서 마이너스 9x를 빼면 마이너스 7x죠. 마이너스 4 더하기 3 마이너스 1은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마이너스 7x는 넘어가면 7이지. 6 더하기 1이니까. 그럼 x는 마이너스 7로 나누니까 부등호가 바뀌고 마이너스 7분의 7이지. 그럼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네. 그럼 x는 빵꾸뽕에 마이너스 1보다 작다야. 그럼 이 범위에서 가장 큰 정수는 뭐겠어? 마이너스 2. 이해갑니까? 10번의 답이 1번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알겠어요? 이해 갔지? 자, 그 다음에 11번 문제 가볼게.
어떤 수에서 5를 뺀 수는, 어떤 수 x에서 5를 뺀 수는 4보다 작지 않을 때, 4보다 작지 않을 때라는 소리 뭐야? 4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지. 됐어요? 이 부등식을 풀면 x는 9보다 크거나 같네. X는 9보다 크거나 같대. 어떤 수 중에서 그럼 가장 작은 수는 뭐겠어? 9겠지? 11번의 답은 2번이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 12번 문제 봐볼게. 12번 문제 봐보자. 자, 봐봐. 12번 유의 문제가 이번 시험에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한 개에 500원인 과자와, 과자가 500원이야. 한 개에 800원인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 하나에 800원이야. 합해서 10개를 사려고 한대. 합해서 10개. 그럼 과자를 내가 봐봐. 사려고 하는데 전체 가격이 600, 6200 이하가 되려면 아이스크림이 최대 몇 개? 아이스크림에 집중했지. 아이스크림을 X개 사면 과자는 몇 개 사는 거냐? 10-X개 산다 이 소리죠. 합쳐서 10개를 산다고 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아이스크림을 물어봤으니까 아이스크림 X개로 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과자 500 곱하기 과자의 개수는 10-X개. 아이스크림 800원인데 그걸 X개 샀어. 근데 얼마 이하가 돼? 6200원 이하. 알겠습니까? 에? 자, 그럼 얘를 풀 때는 어떻게 푸는 게 좋다고 그랬지? 식을 세우고 공을 두 개씩 똑같이 지운 다음에, 자, 5에 10-x 더하기 8x가 62네. 이렇게 하면 50 마이너스 5x 더하기 8x가 지금 62지? 이렇게 계산하면 뭐 마이너스 5x 더하기 8x는 뭐가 돼? 3x죠? 넘어가면 62 빼기 50이지? 그럼 3x는 뭐가 되냐? 10이죠? X는 그러면 3으로 나누면 4보다 작거나 같다잖아. 최대 몇 개? 최대 4개까지 살 수 있다 이 소리지. 12번 류의 이 활용 문제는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빡지 이해 갑니까? 그래. 낌지도 이해가요? 그래요. 차차차 우리뭐. 차차차. 술잔을 차차차. 이런 술잔 얘기하면 안 되지. 우리 차우림한테. 우리 차우림. 자, 13번 문제도 봐봐봐. 산책로를 걷는데 갈 때는, 자, 갈 때는 시속 몇 킬로? 2km.
올 때는 같은 길을 시속 몇 킬로? 3km로 걸어서 전체 시간이 5시간 이후로 걸렸어. 출발 지점에서 최대 몇 킬로미터? 그럼 여기 봐봐. 여기가 지금 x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갔다고 하자. 오케이? 그러면은 5시간 이하라고 했으니까 시간은 뭐라고 그랬어? 속력분의 거리라고 그랬지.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은 어떻게 돼? 속력분의 거리가 x야. 올 때 걸린 시간은 어떻게 돼? 올 때의 속력은 3이었고 거리가 x지? 얘가 몇 시간 이내야? 5시간 이내네. 됐습니까? 박지 이해 가요? 그치? 그쵸? 그럼 여기서 이걸 풀어주면 양변을 뭘 곱해야 돼? 6을 곱해야 되네. 최소 공배수. 그럼 얘는 3x. 얘는 2x고 여기도 6 곱하면 30이지. 5x는 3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는 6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5로 나눠주면 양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최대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야? 6km 떨어진 곳까지 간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그죠? 자, 55쪽 봐보았습니다.